한국팀이 분명히 많았는데요. 없습니다. 승자조 다이렉트 진출은 일본 top4 리젝트 나비 제타 라쿤이 사이좋게 먹어버렸고 한국팀들은 패자조에서 정모를 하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젠지도 본선 가보나 했지만 코앞에서 넘어졌습니다. 라이벌은 무난하게 진출 성공. 니와 또한 이번에도 본선에 탑승했네요. 본선 라인업이 저번 달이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테리가 속한 라이벌 그리고 유일한 순수 한국팀 니와의 모든 기대를 걸고 마음 비우고 응원이나 해볼랍세다.